마태복음 13장을 천국장이라고 말을 합니다. 청국장 아니고요. 천국장. 천국에 대하여서 여러 가지 비유로 말씀을 해 주세요. 오늘 본문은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통하여서 천국을 말씀을 하십니다. 1절과 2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그러면서 이제 비유로 말씀을 해 주십니다. 씨 뿌리는 자가 씨를 뿌리러 나가서 씨를 뿌린다. 그 뿌려진 씨가 더러는 길가에 떨어졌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졌고, 더러는 가시 떨기 위에 떨어졌고, 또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졌다. 요즘 한 네 가지 밭을 말하는데요. 지금 씨를 뿌렸어요. 이 씨가 뭔지 19절 말씀에 보니까는 천국 말씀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또 누가복음 8장 11절에 보니까는 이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또 이렇게 해설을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마가복음 4장 14절 말씀을 보니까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다, 이렇게 또 해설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천국 복음이에요. 그 천국 복음의 말씀을 지금 뿌리고 있는 거죠. 여러 밭이 등장을 하는데 이 밭이 또 뭔가 19절 말씀을 보니까는 마음이라고 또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마음에 뿌려지고 있어요. 네 가지 마음 밭을 말하고 있는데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말하는 겁니다. 모든 사람의 마음을 네 가지로 구분을 줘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길가와 같은 마음이 있어요. 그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의 씨가 뿌려집니다. 또 돌밭과 같은 마음, 그런 마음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뿌려집니다. 가시떨기와 같은 마음에도 뿌려지고 좋은 땅에도 뿌려지는 거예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제한됨이 없이 뿌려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뿌려지고 있어요. 그런데 동일한 이 하나님의 말씀, 천국 복음의 말씀이 모든 사람에게 뿌려지는데 그 동일한 말씀을 모든 사람들이 각각 다른 밭으로, 각각 다른 마음으로 이 말씀을 받는 거죠. 그래서 길가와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데 보니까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돌밭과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데 잠시는 기뻐해요. 근데 뿌리가 없어서 곧 말라져 버려 죽고, 가시떨기 자라기까지 하는데 결국은 그 가시에 찔려가지고 기운이 막혀서 죽고, 좋은 땅에 뿌려진 씨는 결실해가지고 100배, 60배, 30배 이러한 좋은 열매를 맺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결국 어떤 밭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느냐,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느냐에 따라서 좌절되어지고 열매가 결실이 된다라는 거죠. 9절 말씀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9절 시작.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비유를 말씀하시고 나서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저들은 귀로 지금 들었어요. 그런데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이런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지금 저들이 들었었던 이 귀, 육신의 귀, 이 귀는 아닌 거죠. 이 귀로는 지금 다 들었어요. 근데 또 다른 귀를 말씀하시면서 그 귀가 있는 자는 들으라 말씀을 하십니다. 18절부터 예수님께서 비유의 말씀에 대해서 해석을 해 주십니다. 먼저 같이 또 볼게요. 18절부터 시작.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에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돌밭에 뿌려졌다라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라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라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길가와 같은 마음의 밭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뿌려지는데요, 받지 못하는 거예요. 듣지 못하는 거예요. 졸아서 듣지 못하거나 혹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는 지식으로 인하여서 그 말씀을 거부하거나, 그래서 말씀을 듣지 못하는 거죠. 듣지 못하자 그 뿌려진 씨를 새들이 와서 다 먹어버렸다. 이 새들에 대해서 19절에 보니까는 악한 자 이렇게 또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마가복음 4장 15절에 보니까 사탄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의 씨가 우리 마음에 뿌려지는데 이 말씀의 씨가 우리 마음에 뿌리를 내리고 자라가지고 열매를 맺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사탄이 새처럼 와가지고 씨를 쪼아 먹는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듣지 못하도록 사탄이 역사를 하고, 말씀을 들어도 거부하여 받지 못하도록 사탄이 역사한다라는 거죠. 돌밭은 그 특징이 돌밭인데 위에는 흙이 덮어져 있어요. 좋은 흙이 대신 얇게. 그래가지고 말씀의 씨가 떨어질 때에 기쁨으로 말씀을 받기는 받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말씀이 들려요. 그리고 아멘도 돼요. 내 마음에 기쁨이 생기는 거예요. 은혜가 돼요. 문제는 뭐냐? 이 중심은 돌밭인 거예요. 좋은 밭이 아니라 돌밭. 그래서 뿌리를 내리지 못하는 거죠. 뿌리 내지 못하는 신앙은 어떤 모습이냐? 해가 뜨면은, 다시 말해서 이 해는 환난이라고 또 해석을 해주고 있죠. 21절에 보니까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면, 해가 뜨면은, 사실 흙만 좋으면은요, 해가 떠야지 뿌리를 깊이 내리면서 푸르는 이파리를 내고 열매도 잘 자랄 수가 있단 말이에요. 해 없이는 못 자라죠. 해는 환난이나 박해인데, 사실 환난이나 박해가 없으면 좋을 것 같지만 환난이나 박해가 우리의 신앙을요 더 푸르게 합니다. 더 자라게 해요. 열매를 맺도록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뿌리가 없는 신앙은 환난 박해가 일어나면 해가 뜨면 말라져서 죽는 거예요. 조금만 시험이 없고 조금만 시련이 닥치면 그새 말씀을 버리는 거죠. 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가시떨기에서 자란 심어진 씨는 자라가지고 이게 뿌리를 내려가지고 잘 자라기도 하는데 말이에요. 가시 나무가 옆에 있어가지고 가시에 자꾸 찔리는 거예요. 가시에 자꾸 찔려가지고 결국은 기운을 상하여가지고 결실하지 못한다. 그 가시가 뭔가 22절에 보니까 염려와 재물의 유혹이라고 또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염려는요, 물질이 너무 궁핍해가지고 염려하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재물의 유혹은요, 이거는 욕심입니다. 궁핍함이 아니라 욕심. 재물 때문에 자꾸 그 가시에 찔려가지고 신앙생활하면서 자꾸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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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만 하다 보니까 결국은 그 기운에 찔려 상하여서 열매를 못 맺는 거죠.
좋은 땅에 뿌려졌다. 좋은 땅에 뿌려진 것은 23절에 보니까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는 이 씨가 결실한다. 결실해서 100배로, 60배로, 30배로 그렇게 열매를 맺는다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 비유의 말씀을 주시면서 분명히 비유로 말씀을 주신 거예요. 그런데 9절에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말씀을 하십니다. 비유로 말씀을 주셨으면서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제자들이요, 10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을 조용히 찾아와가지고 이런 질문을 합니다. 10절 시작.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사실 이 말씀을 하실 때에 <clears throat> 제자들을 포함해 가지고 이 말씀을 들었었던 모든 사람이 이 비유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이걸 해석해 주지 않고서야 이 비유를 어떻게 아무도 깨달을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가지고 왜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이걸 좀 잘 풀어가지고 다 알아들을 수 있게 말씀을 해주시, 왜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질문을 했던 거죠. 그러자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이유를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11절 시작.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분명히 비유의 말씀을 하셔서 들려주셨다고요. 들으라고 주신 말씀인데 근데 알아듣지 못하게 하신 거예요. 비유를 통하여서 천국이 어떤 것인지 알 수 있도록 말씀을 하시는데 근데 또 동시에 알아듣지 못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비유를 통하여서 우리가 천국을 하나님께서 아무리 말해줘도 우리의 수준으로는 천국을 어떻게 볼 수도 알 수도 느낄 수도 없는 거죠. 그래서 비유를 통하여서 아, 천국이 이런 것이겠구나, 우리에게 알 수 있도록 말씀해 주시는 거라고요. 알 수 있도록 말씀해 주시기 위해서 비유를 사용을 해 주시는 거죠. 여보세요? 말고기 잡숴 보셨어요? 말고기? 제주도 가면은 말고기가 어떤 맛이냐면요, 이게 소고기 같아요.
예? 말고기를 안 잡숴보셨기 때문에 이게 뭔지 모르니 이것을 갖다가 알게 해주기 위해서 소고기 같아요 라고 비유로 말씀을, 아, 그렇겠구나 라고 우리가 조금은 알 수가 있다 이 말이죠. 알게 하시기 위해서 비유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천국을 우리가 보지 못했으니, 경험하지 못했으니 이 수준이 아니기 때문에 도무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조금은 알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주신단 말이에요. 알게 하시려고. 그런데 또 동시에 11절에 하시는 말씀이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저들에게는 허락지 아니 되었으되, 다시 말해서 알지 못하게 하시려고 비유를 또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알게 하시려고 비유로 말씀하시고 알지 못하게 하시려고 비유로 말씀하셨다. 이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1절에 이 천국 비밀을 아는 것이 누구에게는? 너희에게는 또 허락되었다. 다시 말해서 비유로 하신 말씀의 이유는 이 말씀을 알게 하시려고 어떤 사람에게는 알게 하시려고, 그러나 또 다른 사람들에게는 알게 하지 못하게 하시려고 비유로 말씀하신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누구에게 알게 하시는 걸까요? 여기 지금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말씀을 하신단 말이에요. 귀가 없으면은 도무지 이 말씀을 받을 수가 없고 들을 수가 없고 또 결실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귀 있는 자란 좋은 밭과 같은 심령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수 있는 좋은 밭과 같은, 좋은 땅과 같은 심령을 말하는 거예요. 자, 여기 제자들, 그들에게는 아는 것이 허락되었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누구에게 허락되는 말씀이냐면은 이 말씀을 비유로 말씀하실 때 제자들을 포함해가지고 모두가 알아듣지 못했었습니다. 그런데요, 제자들은 이 말씀이 도대체 뭡니까? 이 말씀의 뜻이 뭡니까? 말씀을 주셨는데 하나님이 말씀의 뜻이 뭡니까? 하나님 앞에 알고자 겸손히 찾아와 그 말씀을 깨닫게 해달라고 구하는 자, 지금 제자들이 그랬어요. 제자들이 바로 그 말씀 앞에 겸손히 알고자 예수님 앞에 찾아와서 구했었었죠. 바로 그 제자들, 그들에게는 이 말씀, 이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허락이 된 거예요. 바로 그들에게 18절부터 예수님께서 이 비유의 뜻을 풀어서 알게 해 주시죠. 좋은 땅, 좋은 땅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하여서 알고자 하는 마음을 뜻하는 겁니다. 그들이 바로 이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 있는 자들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귀 있는 자들, 들을 수 있는 자들, 말씀을 받을 수 있는 좋은 땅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들은 이 말씀을 받고서 결실을 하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결실을 하는데 어떻게 결실을, 이 말씀을 누가복음 8장 말씀을 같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8장 말씀, 이 귀 있는 자, 말씀을 받을 수 있는 좋은 땅, 그게 어떤 심령 상태인지 누가복음 8장 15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8장 15절 말씀 시작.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아멘. 좋은 땅, 좋은 심령. 어떤 심령이냐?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는 거예요. 착하고 좋은 말씀, 마음으로 말씀을 듣는 자. 여기 제자들처럼 예수님 앞에 도대체 이 말씀이 뭡니까? 겸손히 말씀을 사모하여서 예수님 앞으로 겸손히 나아가 알게 해달라고 구하는 자, 그가 바로 착하고 좋은 마음이에요. 그리고요, 말씀을 듣기만 하면은 안 되고요, 그 말씀을 듣고 그 다음에요, 지켜야 돼요. 말씀을 순종하는 겁니다. 목사님, 저 순종했는데도 안 되는데요. 자, 그 다음에 또 뭐라고 그러냐? 지키어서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우리가 말씀을 믿음으로 지켰어요. 그러면은 이 말씀을 믿음으로 또 지켰기 때문에 열매가 맺기까지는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기다림. 인내로 기다림. 정말 신앙의 많은 부분에 있어서요, 인내가 필요해요. 인내가.
우리는 당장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기를 원하고, 내가 오늘 기도했고 오늘 순종했으면 내일 당장에 어떤 증거가 나타나기를 바란단 말이죠. 근데 인내가 필요합니다. 신앙생활의 많은 부분이 인내예요. 인내. 인내하는 자가 열매를 맺는 거죠. 우리가 이렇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맺혀지는 그 결실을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열매를 맺어지게 되면은 예수 그리스도 닮은 그런 성품들이 맺혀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 통치가 우리 안에 열매로 맺혀지게 되는 거죠. 땅들이 변하고 또 물결이 일어나지만 이 나라 가운데 막 지대가 바뀌는 일들이 없었으면 좋겠지만 일어납니다. 바다들이 막 흉흉이 안 났으면 좋겠지만 일어나요. 일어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심령에 하나님의 말씀이 심어지면 우리의 심령은 여전히 하나님의 통치로 평안을 누릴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말씀을 받는 좋은 땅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붙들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